네네꾸하는 오늘 넷째 주 중에 자율 밋업으로 그냥 제 스토리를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오늘은 네네꾸하 스토리 이야기하는 걸로 하고 자율 밋업이라서 바쁘신 분은 그냥 편하게 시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코라이프, 환경을 생각하는 삶, 건강을 지키는 생활습관, 친환경 실천 해서 네네꾸하 자연에서 자란 천연 열매 수세미로 생활용품 활용 방법과 환경 개선을 위해 소통하며 더 나은 삶과 환경 보호에 기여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친환경적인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름 슬로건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더 좋은 생각이 있으시다 그러면 의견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대전에 제가 이제 대전에 있는 수세미 농장에 있는 농장에서 이제 수세미를 가지고 오고 있는데, 신랑하고 지금 수세미 농장을 가고 있는데 재미있어 보이죠? 차에서 지루하니까. 원래는 수세미 농장을 가는 것도 가는 거지만 엄마 산소가 그쪽에 계세요. 그래가지고 산소도 갈 겸 또 오는 길에 이제 수세미 농장이 있어서 들려봤어요. 재미있죠? <laughs> 깜짝 놀라셨나요? 차 안에서 이렇게 신랑하고 가면서 사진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차 안에서 이렇게 하시나요? 깜짝 놀라셨죠? 수세미를 이분이 유튜브에 치면 부자농부라고 나오시는데 요번에 이제 그 사업을 또 하나 이렇게 오더를 받으신 게 수세미로 젤리를 만드신대요. 그건 조금 이따가 이야기하고, 벌써 이렇게 이게 도롱뇽 알이에요. <clears throat> 도롱뇽 알 보셨나요? 도롱뇽이 이제 물이 따뜻하니까 굉장히 이제 부화를 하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올챙이가 더 빨리 부화가 됐어요. 이렇게 어마어마하죠. 이 토종 개구리. 요즘에 올챙이 보셨나요? 지금 농장에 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새싹이 많지 않아서 특별히 볼 거는 없어요. 이제 농사를 막 시작하려고 하는 시기라서 작년에 심었던 이제 농장 모습 이제 다시 이제 모종을 심고 해야 되는 이거는 이제 작년에 받아 놓았던 효소 같은 거 다시 이제 거름을 하기 위해서 농장에서 되게 바쁘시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 심었던 수세미가 딱 두 개가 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걸 따왔어요. 너무 귀여워요. 저렇게 앙상하게 모든 그 추위를 다 이겨낸 수세미예요. 올 겨울 추위를 이겨낸 수세미.
수세미가 우와 이렇게 텅 비었네. 예쁘다.
요 밑에 또 나무가 심겨져 있는데 제가 그걸 모르고 밟았어요.
아, 그래요? 네.
나무라고 이거 조금 귀한 나무인데
이게 무환자 나무래요. 무환자 나무 들어보셨나요? 이 무환자 나무가 이 비누를 만드는 나무래요.
무환자? 무슨 약나무예요? 아, 사장님 사진 좀 찍을게요.
나 사진 찍어서 뭐 수세미 나오는데 뭘.
어? 그래도 수세미가 이제 끝나면 요렇게 되고, 이제 몇 월 달에 심어요?
이제
수세미가 되게 운치 있지 않나요? 겨울 그 눈보라를 이겨냈는데 저렇게 멀쩡하게 말라 있더라고요. 저 껍질을 까면 수세미가 있는 거예요. 요거는 효소를 담그는 통이에요.
편백나무 자르는 거.
작년에 편백나무가 되게 작았는데 올해 엄청 컸어요. 저렇게 편백나무를 넣고 삶아서 이 사장님은 샴푸를 개발하시는 분이에요.
잊어먹어 찍지 말아요.
어? 이게 무슨 효소예요?
아니, 이건 수액이고
이거는 수액.
어.
그 효소는 여기 없어요. 파는 거는 이렇게 놓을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아, 수액을 또 여기다.
수액도 바꿔가지고 나만 알지 이게 어떤 통은 어떤 건지 다른 사람은 모르.
이렇게 차가 밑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고 이렇게 하고 이 저 도로가보다 건물을 더 높게 지어가지고 저 우리 회사처럼 간판이 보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거기는 지금 가공만 하지만 여기는 신경 해가지고 이렇게 제재를 하면서 좀 뭔가 이렇게 좀 실감나게 그렇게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돈이 없어, 돈이. 내가 볼 때는 5천 원 받기 어렵고 되면
음.
이거는 수세미 젤리예요.
나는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단골이 떨어지는데 그래서 그런 거는 신중히 생각해가지고.
우리 사장님 신발을 제가 찍은 이유는 신발이 굉장히 앞에가 이렇게 벌어졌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비트 물들인 수세미. 아까 꽃 보셨죠? 이렇게 말려서, 바람에 말려서 다림질로 눌러줘야 돼요. 평평하게 저렇게 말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꽃이 됐습니다. 여기는 이제 깨알 자랑. 제가 이제 저희 언니가 대전에서 식당을 하는데 요즘에 경기가 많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제 홍보차 제가 음식을 너무 맛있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큰 냄비를 왜 이렇게 많이 주지? 남으면 어떡하게? 그랬는데 신기하게 요술 냄비처럼 다 바닥을 내고 가요, 사람들이. 음식 솜씨가 너무 좋은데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이거는 새우탕이에요. 새우탕. 민물 새우탕. 도마동, 대전의 도마동 네거리 대왕식당이라고 있습니다. 대전에 출장을 <laughs> 가시거나 대전에 사시는 분은 한번 이용해 주세요. 음식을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